안녕하세요. 애월아낙입니다. 저는 오늘 마라도에 지금 막 도착했어요. 원래 가파도 먼저 갔다가 12시 조금 넘어서 마라도 들어가서 짜장면을 먹으려고 했는데 오늘 너울성 파도 때문에 마라도가 오후에는 운항이 안 된다고 해서 마라도부터 들어오고 그리고 오후에 가파도를 가기로 했어요. 자, 마라도는 한눈에 볼 수 있는 작은 사이즈로 걸어서 한 4, 50분 정도면 충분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작은 섬입니다. 단체로 학생들이 들어왔나 봐요. 굉장히 소란해서 저희는 반대길부터 돌기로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바람이 굉장히 세요. 우리 막내는 옷을 좀 얇게 입어서 춥다고 하네요. 정말 바람이 <laughs> 심해서 저는 그래도 옷을 춥지 않게 입고 왔는데 추위를 많이 타는 우리 막내는 조금 힘들어하네요. 짜장면집이 10개가 있어요. 예전에 그 미운 우리 새끼? 예, 거기에서 김건모 씨가 김종민 씨하고 또 다른 친구 한 명을 데리고 와서, 야, 중간에 저 새 보이세요? 새. 새가 지금 날아가고 있어요. 막. 와, 새가 저기 섰어요. 두루미 뭐 학 이런 거 같죠? 학인가?
3만 원 하면
오, 저기 많다. 오, 저기 새가 많아요.
주소 한번 보내주세요. 내일쯤 돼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서 이제 김건모 씨가 이 마라도를 다 돌면서 짜장면을 그날 다 먹고 나간 거예요.
오늘 일 나오니까. 예, 예.
그날 짜장면집이 11개인가 있었는데 다행히 두 집은 문을 닫아가지고 네, 아홉 식당 가서 다 먹었는데 또 이 식당 주인들이 연예인 왔다고 서비스를 막 준 거예요.
네네.
<laughs> 우리 막내입니다. 말라깽이 막내. <laughs> 더 노출되는 거 싫어하는데 웬일이래? <laughs> 아무튼 그래서 오늘 우리 짜장면도 먹고 만두도 먹고 탕수육도 먹고, 원래는 오후 1시쯤에 먹어야 배가 출출하게 좋은데 하기서 지금 우리는 배가 고프긴 해요. 근데 남편은 아침에 먹고 나왔거든요. 이 잔디 가득 피어있는 이 노란 민들레 좀 보세요. 얘들 민들레예요.
저는 배에서 멀미를 조금 했어요. 와, 냄새도 막 나고. 그래서 그냥 배 뒤에 2층 갑판에 나가서 눈을 감고 배 선체를 딱 잡고 그냥 노래 몇 곡 하면서 참았어요. 그리고 배가 흔들릴 때 내가 저항하지 않고 배의 흔들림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흔들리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수월한 것 같더라고요. 저기는 이제 짜장면집이 시작되고 있어요. 저는 마라도가 지금 세 번째인데 처음에 저희 남편하고 들어왔을 때 짜장면집은 별로였고요. 몇 년 전에 들어왔을 때 짜장면집, 그때는 코로나가 터진 이후에 들어왔었는데 그때 짜장면은 좀 성공적이었어요. 오늘도 그 집을 찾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학이 많이 나르고 있어요. 풀냄새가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왼쪽에 지금 약간 나무가 이렇게 숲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바람이 훨씬 잠잠해졌어요. <laughs> 21 살기 들어온 저의 지인과 우리 막내입니다. 야, 이 갈대 같은 느낌, 얘들이 바람에 나부끼는 소리가 귀에 소스락소스락하고 들리고 있어요. 이건 방풍나물이에요. 예전에 차기도에 갔을 때 방풍나물 어릴 때 뜯어가서 반찬해서 먹었어요.
아, 유채는 노란색 아니에요?
유채는 노란색이고 지금 보이는 보라색은 갯무꽃이에요.
갯무?
갯무, 그러니까 무인데 갯가에서 난다 그런 뜻인 것 같아.
아, 무예요?
예, 밑에 아주 조그만 뽑아보면 아마 조그만 뭐 달려 있을걸? 자, 여기 마라도 등대입니다. 마라도는 대한민국 최남단에 있는 작은 섬으로 아주 오래전에 아마 그게 통신사 광고가 아니었나 모르겠어요. 개그맨 이창명 씨가 나와서 배에서 철가방을 들고 짜장면 시키신 분 이렇게 해서 이제 유명해진 섬이 마라도죠. 그 후로 마라도는 짜장면과 느낌이 많이 결부되어 있어서 지금은 짜장면집이 그렇게 많이 생겼을 수도 있겠네요. 저희들은 마라도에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돌지 않고 왼쪽으로 다른 사람과 반대로 걸으면서 조금 호젓함을 누리고 있습니다.
찌네.
네, 해양수산부 제주해양수산관리단 마라도 항로 표지관리소가 이렇게 등대와 함께 세워져 있습니다. 옛날에도 이게 있었나? 이렇게 멋진 건물은 잘 못 본 것 같은데. 아우, 너무 예쁜 등대예요. 등대 왜 시그니처 등대 같은 느낌? <laughs> 등대 스탬프 투어가 있군요.
정말?
각종 등대들이 미국 보스턴 등대, 브라질 산토 안토니오 등대, 네, 캐나다 에스테반 포인트 등대, 요거는 칠레 푼타 던전네스 등대. 발음도 어려워요. 다시 한번 칠레 푼타 던전네스 등대, 한국 팔미도 등대. 한국 등대가 좀 통통하네요. 오스트레일리아 맥쿼리 등대. 네, 이렇게 등대들이 각 나라별로 이렇게 세워져 있어요. 오, 저기는 완전히 스코틀랜드는 등대도 성처럼 보여요. 독일 유베르크 등대도 약간 감옥 같은 느낌이네요. 저 등대는. 이 등대 멋지지 않나요? 이어도 종합해양과학기지. 저기는 마라도의 <laughs> 성당입니다. 이 작은 섬에 성당, 교회, 절 다 있어요. 이런 데서 일주일 정도 그냥 푹 쉬기에 좋겠죠. 할 게 없어서 쉬어야 돼요. 그거 좋지 않습니까? 우리 보통 대한민국 사람이 너무 바빠서 쉬지를 못하거든요. 이런 곳에 들어와서 민박 일주일 정도 있으면서 책 보고 자고 산책하고 정말 정신건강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우리 막내는
예?
내 동영상 안 껐네.
저게 달팽이처럼 생겼대요.
계속 켜져 있었나 봐요.
<laughs> 틀린 말도 아닌 것 같아요. 달팽이가 고개를 쭉 빼고 있고 저 위에는 약간의 더듬이? <laughs> 성당 내부를 잠시 찍어보겠습니다.
오, 돔 형태의 창에서 햇볕이 이렇게 들어와요. 저는 아직 멀미 기운이 뱃속에서 완전히 가라앉지 않았어요. 빨리 짜장면 먹으러 가야 되는데 우리 막내 배고프다는데. <laughs> 마라도 들어오는 배표는 왕복 22,000원입니다. 일반인 성인 기준으로 그렇고요. 가파도는 왕복 12,000원이네요. 같이 해서 조금 할인이 되는 건지 원래는 조금 더 비쌌던 것 같은데. 네. 아무튼 뭐 가파도 마라도 왕복으로 두 곳을 동시에 다녀가면 3만 원 초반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마라도가 한 25분, 30분 들어오는 길이더라고요. 저는 한 15분이면 들어오는 줄 알았거든요. 가파도는 10분이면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조금 시간이 더 걸렸어요. 이렇게 자그마한 섬이 계속 저렇게 울타리가 되어 있어요. 이 울타리가 사진이나 이런 거 보면 되게 멋지게 나와요. 전에 우도에서는 한 5일 정도 있어 본 적이 있는데 그때 우도 펜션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지겹지 않겠느냐고. 그래서 내가 지겨우려고 왔어요. <laughs> 이 나무 좀 보세요. 바람이 저쪽에서 보니까 완전히 이쪽은 잎이 없고 저쪽으로 다 쏠렸어. 예, 완전히. 아, 여성이 머리카락 뒤로 완전히 흩날리는 것 같이 생겼죠? 와, 여기 노란 꽃 핀 거 좀 보세요. 이게 약간 그 네잎클로바처럼 생긴 그런 사랑초 같은 느낌인데 요런 잎에서 나는 꽃이에요. 와, 마라도에 느린 우체통이 있네요. 1년 뒤 여러분에게 대한민국 최남단 마라도에서 추억이 배달됩니다. 아마 요 앞에 어떤 엽서를 파는 곳이 있나 봐요. 그죠?
네, 저희는 지금 이렇게 대합실에서 벤치 언덕을 지나서 마라도 등대를 지나서 여기 현 위치, 네, 국토 최남단 기념비와 신선바위가 있는 곳까지 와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마라도 성당은 제가 찍었었죠? 네, 저것은 대한민국 최남단을 알리는 기념바위고요. 저 뒤에 보이는 울퉁불퉁한 바위가 신선바위예요. 또다시 바람이 거세지고 있어요. 모자를 부여잡고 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마라도를 반 정도를 다 돌아가서 짜장면집이 슬슬 나오기 시작하네요. 와, 코코아와 커피를 파는 카페예요? 카페. 강아지? 어디? 야, 즉석에서 이 와플과 커피와 아이스 바나나를 만들어준다고 하네요. 저 집.
먹고 싶어요, 엄마.
마라 와플. 와, 와플에 치즈도 들어갔어. 치즈와 베이컨이 들어갔어. 대박 맛있겠다. 대한민국 마지막 횟집, 최남단 횟집. <laughs> 이름 너무 멋지네요. 와, 여기는 네, 선인장 군락지예요. 보랏빛 백년초들이 많이 달려있죠. 마라도에 있는 절입니다. 아까 성당을 지났고 또 이제 절을 지나고 있어요. 작은 동네지만 네, 꼭 필요한 것들은 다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저 집은 그 백년손님이라는 프로에 나왔던 네, 그 어머니가 하시는 데인가 봐요. 철가방을 든 해녀. 정말 바람이 필요하신 분들은 마라도에 한번 오세요. 바람이 끝없이 불고 있습니다. 마라리 복지회관도 있어요. 저 뒤에는 교회가 보이네요. 하얗게 조그맣게 보이는 거. 곳곳에 짜장면, 짬뽕집이 있어요. 제가 몇 년 전에 와서 맛있었던 데는 아직 못 지나간 것 같아요. 고동
배터리 들어갔는데 손은 안 들어가는 거야.
뿔소라 뚜껑이네. 뿔소라 뚜껑.
저 손을 안 들고 왔어요, 엄마 차에.
식당 view 아주 죽여주지 않습니까? 사방 뺑뺑 둘러봐도 바다밖에 안 보여요. 어머, 이 화분 너무 귀여워. 현무암으로 만든 건데 너무 귀여워요. 거기다가 동백을 정말 조그만 귀엽다. 네, 드디어 톳 짜장면이 나왔어요. 예, 톳이 이렇게 있고 오징어가 이렇게 있어요.
새우가 있어요.
8,000원입니다. 아, 새우도 있네요. 새우는 왜 안 익은 새우 같지?
그러게요.
생새우는 설마?
설마.
짬뽕이 나왔어요. 저는 원래 짬뽕 진짜 1년에 한 번도 안 시키는데 오늘 멀미를 한 관계로 짬뽕 2인분에 예, 열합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전복도 들어있어요. 대신에 짬뽕 가격 한 그릇 13,000원.
많으면 못 먹어.
탕수육입니다.
되게 다르게 생겼다.
많아서 어떻게 먹을까 했는데 걱정 안 해도 될 정도 양이에요. 가격은 2만 원이에요.
좋아요.
아, 조금 기분 별로네.
아, 뭘 대놓고 그런 거 찍어.
여기서 키우는 개 같아요. 헉, 나이 많아갖고 민지야 저 엉덩이 봐, 털이 다 빠졌어.
야, 야도 수컷이네. 야도 수컷이네.
아까 개 맞나 봐. 개가 어릴 때고 얘는 늙어서인가 봐. 가자, 이제 우리 늦었다. 빨리 가야 된다. 배 시간이, 출발 시간이 15분 남았어요. 이제 서둘러서 가면 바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탕수육 양은 좀 서운했지만 바삭바삭 아주 맛있었어요. 그렇게 배달 오는 데다 대고 제가 양이 작다라고 했던 건 제주도가 지금 너무 비싸다고 관광객이 안 들어오시거든요. 그래서 조금 들으라고 일부러 그랬어요. 같은 제주도민으로 제주도의 발전을 위해서. 여기는 가파초등학교 마라 분교장입니다. 아무래도 가파도가 조금 더 크니까요. 가파도의 분교가 여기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지금은 폐교되었죠. 짜장면집이 이렇게 많죠. 저희가 원래 이제 반대쪽에서 걸어왔어야 되는데, 이 원래 난 길과 정반대의 방향으로 오면서 조금 이제 짜장면집이 늦게 나타난 거죠. 아, 전에 이 집 먹었었는데, 네, 맛없었어요. 예, 오리지널 원조였는데 별로였어요. 원조라서 기술이 개발이 덜 돼서 그런 건가? 어머 세상에, 고양이가 이 구조물 위에 올라가서
나와라. 니 때문에 올라가려면 쏜다 이거.
밑에 개가 있는 거예요. 개가 있으니까 저 고양이가 지금 못 내려오고.
이렇게 식당들이 즐비하죠. 편의점? 그래. <laughs> 네, GS25시가 있군요. <laughs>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저쪽으로 가면 해안가를 쭉 돌게 되지만 지금 우리가 시간이 급한 관계로 지름길로 가겠습니다. 마라도 한 바퀴 저와 함께 도셨는데 어떠셨어요? 한 번쯤 마라도 들어와서 짜장면 드셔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추억거리가 될 것 같아요. 이제 선착장이 저 앞에 보임으로 저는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5월 7일, 와, 내일이 어버이날이네요. 수금할 준비하고 있어야 되겠어요. <laughs> 우리 막내 부담감을 가지는군요.
이거 들으라고.
<laughs> 여러분도 효도하실 어르신들 계시면 잘 찾아뵙고 아름다운 <laughs> 아름다운 어버이날 맞이하시길 바래요.
<laughs> 아, 우리 후보지 오늘 오면 큰일 났네.
오늘은 마라도에서 애월아낙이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